해야지.
안녕하세요. 저는 됨됨의 씀씀티비의 씀씀이입니다. 오늘은 루핑루이라는 장난감을 놀아볼 건데 오늘은 빙글빙글 돌아가는 루이를 피해야 해요.
됨됨이도 있어요. 앉아서 해야 돼. 자, 개봉해보겠습니다.
맞아요?
제가요? 우와. 오, 여기에 다 이거 있고요.
보라색,
다음 누름판. 이건 이렇게 연결하시면 돼요.
예.
꽉 누르면 연결돼요. 이건 미리 연결해 놓고요. 이건 연결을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요건 이렇게 돌아가는 거, 루이가 이러면서 루이가 이러면서 다시 빼서 떨어지면 져요.
아, 그리고 여기 루이가 나는 거 하나 있고요.
네. 루이! 누름판. 형, 나 빨간색.
누름판하고 이거 한 개 더 있어요.
형, 나,
사 인용이에요, 이거.
형, 나 누구 할래? 빨간색.
응, 알지. 자, 코인을 꺼내줍니다.
다코인.
다 코인이 많아가지고 저희는 이 인이니까
세 개, 여섯 개만 꺼낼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민서씨.
예.
씀씀씨, 잠깐만요.
네. 방금 저 잘못 본
제가 원, 제가 원하는 코인이 있는데,
형, 잠깐 넣고, 잠깐 꺼내.
자, 일단 코인을 다 꼭 꺼내 보겠습니다. 바닥에 다 내팽겨졌어요. 죄송한데.
맞아요.
그거 아니고요. 제가 원하던 코인은 이거 아니라요. 자, 이렇게 돼 있고서요. 뭐 주황닭이니? 주황닭 이것밖에 없는데? 주황. 잠깐만요. 네, 코인을 일단 다 찾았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코인 우리는 세 명이서 할 거니까 민서는 고르라고 하는 동안에
두 명.
저는요, 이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이거고요. 자, 이번엔 뒤에.
뚜뚜뚜뚜뚜뚜뚜뚜
자, 이렇게 됩니다.
뚜뚜뚜뚜.
씀씀씨 빨리 코인을 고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루이를 이렇게 팍 이렇게 될 수 있다. 팍 이렇게 팍 팍.
자, 코인 골랐습니다. 이제 전 만들고 있을게요.
잠깐만요. 이건 제 코인입니다요.
네, 그러면 하나,
둘, 셋 이걸로 고르세요.
둘,
야, 이건 내 거잖아.
그다음에 마지막 아, 하지마, 셋,
잠깐만. 저기요.
네,
왜 남의 걸 뺏어가시면서 하시죠? 더티 플레이 하시면 안 돼요. 더리더리하게 플레이 하시면 안 돼요. 세 개 다 고르셨죠?
네,
남은 다 코인은
세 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자, 그다음에 조리, 조리
다, 다 넣었어요. 조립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거기 일어나 있으면 안 보이잖아.
딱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돼요.
딱
자, 근데 우린 둘이만 할 거니까 이렇게 마주보고 하겠습니다.
하나 빼.
이거 둘이서 하시는 분은 저희처럼 그냥 이렇게 빼고 하셔도 되고 그냥 끼고 하셔도 돼요.
마음대로 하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준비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닭을 넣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루이한테 습격 당하면 이렇게 닭이 떨어져요.
잠깐만요. 요걸로.
왜? 나 핑크색 발딱 할 거야.
아, 핑크 아니야. 그것도 핑크야. 자, 이제 놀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준비!
여기? 여기 보시면 이거, 이거 옆으로 이렇게 온하면 시작됩니다. 닭이 떨어지면 져요.
점프!
닭이 떨어졌어요, 지금.
점프! 당첨!
자, 저렇게 당겨나셔도 되는데 저건 규칙이 어긋난 겁니다.
맞아요. 그렇긴 그래요. 근데 우린 장전할 거예요.
아,
장전할 수 있는 맵!
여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라라라리!
롤롤롤.
캐치 티리핑!
요즘, 요즘에 유행하시는 거 롤링 모르는 사람도 없죠?
캐치 캐치 티리핑!
신기한 마법의 하모니.
신기한 마법의 하모니.
자, 그냥 조용히 합시다.
맛성쟁이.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해가지고 닭이 다 떨어진 사람이 지는 거예요.
띠우.
이렇게 하다 보면 닭이 다 떨어져요.
어딨죠? 형 지금은 떨어지면 자기 형 이번엔 장전 없어.
자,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보세요.
형 이번 장전 없어.
자, 방금 보셨죠? 자, 이렇게 잡으셔도 됩니다. 루이를.
<laughs>
그럼 루이가 못 가겠죠?
가자.
갑시다.
아차가.
갈수록 더 격렬해지는군요.
형 이번 장전하면 진짜 안 돼.
오! 네, 알겠습니다.
민, 민.
자자.
어긋났네.
나보다 더!
매매매매매매매매매 매매매매매매매매.
오, 신민수 저거 떼줬. 씀씀씨 저거 떼줬죠? 씀씀씨. 저렇게 해가지고 또 하루를 버티네요.
후후.
와, 이걸 버티네요. 오, 저런.
안녕 친구들.
우리 함께 놀아봐요.
하하. 뭐야?
아니야. 댓글로 좀 캐치티니핑 노래랑 캐리 노래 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캐치캐치티니핑.
무슨 과자인지를 몰라가지고.
맞아요. 전 알아요. 캐치티니핑하고 우리 함께 하 이거 맞아요.
하하 아니에요. 노라예요.
잠깐만요.
왜요?
우리한텐 제일 장난감이 있었잖아요.
아, 그러네요.
잠깐만요.
점프! 점프! 신민수한테 가라. 신민수한테 가라가 아니야. 그건 아니잖아요. 갖다 놓고 오세요.
갑시다. 자, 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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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어긋나게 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이제부터 진짜 강제 벌칙입니다.
뱅뱅뱅! 네. 빵야, 빵야, 빵야!
뱅뱅뱅.
빵야!
왜 계속 빵야만 하시죠? 자, 이제 조용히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네. 맹맹맹.
조용히 하기로 했잖아요.
네. 치킨핑. 치킨.
샐러드, 고기,
케찹, 소세지, 핫도그, 치킨. 나 어제 먹은 사람 말하는 거야.
자, 치킨이 어떻게 사람입니까? 씀씀씨.
<laughs> 장난 좀 쳐봤어요.
야! 저기요!
야!
잡게요? 놓아주십시오. 저도 잡게요. 놓아드리겠습니다.
뱅뱅뱅!
진짜 뱅뱅뱅이네요.
빵야! 뱅뱅뱅! 빵야! 뱅뱅뱅! 얘 진짜 조용하겠습니다.
자, 아주 조용히요. 이렇게, 이렇게 돼가지고요. 세 개가 이렇게 해가지고.
졌다.
아, 제가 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도 가족과 함께 꼭 해보세요.
안녕.
안녕!